꽃이 바람에 흔들 흔들흔들. 려요그지좀 t t i m 벚꽃이 필란 말라, 필란 말라, 벚꽃이 필란 말라. 집에 이제 갈까? 집에 가자 집에 가? 가자 아빠 뽀뽀 보니까 좋아요? 아빠 뽀뽀? 아이 좋아요 오랜만에 밖에 나오니까 좋아요? 응? 지우도 좋아요 지우도 좋아요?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산으로 뱅크버의 어린이집이 모두 문을 닫았는데 부모님들 많이 힘드시죠. 저도 그렇습니다. 지우가 잠에 드니까 지민이가 깨버렸어요. 그거 조금 전에 일어났어. 그거 조금 전에 일어났어. 좀더 자지 그래. 안녕하세요. 지입니다 A present. t o 날카로운데 놓고나 이건 페이퍼백이라서 다행이다 그지? 이 커피는 <laughs> 바닥 닦지 마 커피로 아파 커피로 바닥 닦지 마 어? 이 커피가 <laughs> 아 줘봐. 이 커피가 인터넷에서, <웃음> 인터넷에서, <웃음> 시민아, 바닥을 끌면 어떻게 커피로, <laughs> 인터넷에서, 이 커피가 가격 대비 되게 맛있다 그래서 한번 사봤어요. 이게 블랙베어를 스페니쉬로 한 거래요. 스페니쉬 어떻게 읽는지 몰라도 생략. 지민이 알아? 이거 뭐라고 읽어? 멜슨 디스에서 만들었고요. 보통 이 가격대의 커피들이. <웃음> <웃음> 보통 이 가격대의 커피들이, 로스팅이된다음꽤 있다가 유통되는 경우가 많고요. 로스팅데이트 보통 안써있도 보통 안 써있고 그냥 베스트 피 o 데이 n d the best p e 아, 빠 옆에 앉았어 아, 어. 얘는 어제가 3월 2 4일이일이었는랑 3월 23일에 로스팅된 아주 프레시한 커피예요. 그래서 꽤 기대가 됩니다. Tudo oh, bem. 책읽어요? 샴푸하고? 뭐라고 써있어 거기? 음. 음. 그래? 그래요? b b o 기 싫어요? Bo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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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어디 갔어요? Bob. 아진 b Bob. Bob. Bob.